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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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안녕. 하우. 오늘 밥 곱창, 야채 곱창이야. 아니, 술상은 아니고 그냥 곱창이 땡겨가지고 먹고 싶은 거야. 술 안 먹을 거예요. 안 돼? 일단 밥부터 먹자. 밥부터 먹을게요.
JD 밑줄 레곤벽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배고파요.
뽑고 싶은 보바 쪽지 모으고 싶으면.
야채 곱창. 대박. 대박 먹슈. 요 방제도 오랜만이군. <laughs> 일단 주먹밥 좀 뭉칠게요. 왜 맨날 이렇게 많이 시키냐고?
탱킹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제일 적게 시킨 게 이건데?
연습게임 때 포모스 김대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laughs>
셀카가 고파 좀 찍자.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셀카 내 인스타 있잖아. 그거 봐, 그거.
그래서
덕구야, 너 솔직히 방송 끄고 침팬지 같은 게임 플레이 연구해오지? 매일같이 아트냐?
그걸 왜 연구를 해오냐?
무한 사망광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어? 나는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기침할 때 개못생겼다.
어? 나는 못하는 모습보다 내가 성장해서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단다, 얘들아.
개구리 짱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휴방날 스타 멋진 덕구님인가요?
아니, 나는 근데 나는 오히려 스타 잘하는 사람들이 더 신기하던데? 막, 오비도 어떻게 저렇게 게임을 잘하나 싶은데? 몰라, 나는 평생을 게임을 잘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너무너무너무 뭐라 그래가지고. 진짜 그때는 그냥 팬챗을 돌리려고.
덕구야, 나 너가 CK개인전 이겨서 풍 받는 거 보고 싶어. 전패 기록 언제 깰 거냐?
미양. ladder로 연습하면서 실력 좀 키울게.
대운이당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응?
덕구 hi 저녁 맛있는 거 먹는구만.
채팅 크고 싶다고? 근데 그거는 너네들이 자꾸 막,
파워지종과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막 배우고 있는데 내 얼굴 표정색까지 막 뭐라 그러니까 내가, 어?
콜라를 하루라도 안 먹는 날이 있냐. 야, 야.
히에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막 채팅을 못 쓰게 막는 거잖아.
공주 티어끼리 루저스 리그 열리면 꼭 나가줘라.
어? 내 얼굴로도 뭐라 그러는데, 어? 한두 번도 아니고. 아니, 매니저님 있어도 매니저님도 손가락으로 이렇게 강퇴를 하시는 건데 빨라서 강퇴하기가 힘들죠.
못난이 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dder 돌리면 연습이 안 될걸.
매니저님 강퇴 잘 하세요.
대운이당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아빠도 강퇴당했어.
근데 덕구야, 너 저녁 남는 음식 버리냐? 아침에 다시 먹냐?
며칠 전에 아빠가 자기 강퇴당했다고 풀어달라고 막 그러는 거야. 아빠가 막 채팅으로 과몰입하니까, 어?
아버지가 훈수 두셨나요?
나 그래서 다시는 채팅 치지 말라고, 어? 뭐라 그랬지, 어?
진짜 블랙까지, 블랙 직전까지 갔어요.
감사합니다. 장인어른이 심하셨네.
악성 채팅 보면 마음 아프겠다고?
아버지 왠지 스타 좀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엄마 아빠는 맨날 거의 맨날 보는 것 같던데?
돈스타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근데 엄마는 채팅을 아예 안 쳐.
아빠랑 한판 붙자.
다 이런 걸 좋아해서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는 아예 게임을 아예 모르지.
D9 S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우리 아빠도 게임 잘 몰라 아예.
자기 딸이 하루 20회씩.
그냥 딸내미가 방송하니까 그냥 틀어놓는 거지.
개구리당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덕구야 부모님이 시청자가 양치 훈수 두는 걸로 뭐라고 반응하시냐.
나는 그 눈은 아빠 닮았고 이런 얼굴형 이런 거는 다 거의 엄마 닮았어.
호시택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야, 아이유 맛있냐?
엄마가 얼굴이 엄청 동글동글해. 본범님 하위.
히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덕구야 자백할게. 훈수 안 하려고 노력하는데 어제 그래도 명경기는 도저히 못 참겠더라.
<laughs> 아, 괜찮아. 나도 훈수에 스트레스 받긴 하지만 정말 스타는 훈수 없이 보기 힘든 게임인 것도 맞아서 그냥 가끔
사과할게.
호보스 김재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좀 멘탈 나가는 날도 하루 쉬면 전 또 금방 괜찮아져요.
딸은 아빠 닮는 건데 아버지 외모 같담이신가 보네요. 덕구야 아버지랑 한 게임 안 됐냐?
또 일어나서 콩지를 쓰는데 쪽지하니까 생각나는 게 막, 그 내가 채팅 관리를 막 엄청 빡세게는 안 하잖아.
네가 처발리려나?
그냥 내가 게임 져서 멘탈 나갔을 때만 막 강퇴 블랙 이렇게 하고 그냥 냅두는 편이잖아요. 그거에 또 보는 시청자들이 스트레스를 받나 봐. 막, 자기가 방송 보는데 막 채팅 꼬라지가 무슨 중계방이라고 보는데 멘탈이 갈린다고 막 그렇게 관리를 뭐 해라 막 해라 이러는데,
개구리 짱짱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상무님한테 날빌 하나 짜달라 해서 섞어 쓰자.
아, 근데 나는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자기가 재밌는 방송을 보는 게, 그게 맞지 않나.
경천팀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빠들 CK 해줘 덕구야.
응. 나는 강퇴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응? 왜 내 방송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왜 나한테 이런, 내가 감정 쓰레기통이에요? 어? 짜증나면 다 받아주게?
트와이스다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덕구야 밥 맛있게 먹고 이따 욕도 맛있게 먹으면 된다.
아니, 나도 어이없는 욕 들을 때마다 기분 안 좋긴 한데, 어? 또 채팅방, 나보고 채팅 관리까지 잘하라 그러니까, 아, 또 이걸로, 아,
조꼬왕봉 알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1일 1회 외칩니다. 강덕구는 최강희 강덕구는 아이유 이쁘다 귀엽다 사랑스럽다.
근데 진짜 채팅 관리를 열심히 잘하잖아? 또 그럼 뭐라는 줄 알아? 요방 오구오구방이네. 요방, 역겹네. 막 또 이런 말 나온다? 그걸로 또 갈고요. 이래도 갈고 저래도 갈굴 거 또. 응?
매일 보게 된다.
아유, 이런 걸 그 가불기라 하는 건가?
아마 다 그렇게 생각할걸.
응? 오구오구방이 낫지 않냐고? 근데 오구오구방도, 나는 오구오구, 마냥 오구오구방도 별로 난 안 좋아하는 게 또 결국 그걸 보면서 먹고, 그걸로 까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그냥 못할 땐 그래 욕 먹고 그냥 막 말도 안 되는 막 뭐 심한 욕은 그냥 블랙하고 그러는 거죠.
정하영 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5959 물소 충방보단 중계방이 낫다.
오고는 아니 오구오구를 뭐하러 까. 그냥 팬심이니까 지켜주고 싶은 마음으로 그러는 거겠지.
방탄민방이님 10개월 구독
응? 뭔 고도의 또 안티야. 바보야.
강만식 강덕은 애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키읔키읔.
나를 좋아하는 팬들이 욕먹는 걸 보기 힘드니까 지켜주고 싶나 보죠.
사슴관리국장님 별풍.
덕구야 궁금하다. 음식 남으면 내일 먹냐? 아니면 버리냐? 항상 궁금했다.
저녁에 배고프면 먹고 도저히 못 먹으면 그냥 버려.
광산민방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우리 덕구 5959, 몸무게가 5959, IQ도 5959.
아, 노잼.
신하인 족덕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강덕구 스타인 감동이 있다 미라클몽키.
아, 감동이 있다가도 갑자기 사라졌어.
도토이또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요즘 또 갑자기 실력이 퇴화돼가, 아니, 실력이 퇴화된 게 아니지.
덕구야 양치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래.
공주들이 왜 이렇게 실력이 일취월장하는지.
미리 얘기할게 키읔키읔.
너무 빨리 늘어요. 이 노인네는 따라갈 수가 없다니까요.
강만식 강덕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프로게이머도 다 나이가 어리고 그러잖아. 어릴 때 그 게임을 더 잘한다니까?
크크크 이제 벌처 견제랑 빌드 배워야겠더라. 물량으론 못 이겨 키읔키읔.
그니까. 아, 빨리 그 물량 빨리 뽑는 거를 더 잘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더 뒤처질 텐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네.
테라는 그런 종족이다. 그런 선택은 네가 했으니 네가 감당해라.
근데 너무 재밌어. 아, 카리님, hi.
사이님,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덕구야.
나는 그 뭐지?
오늘도 이겼으면 좋겠는데 졌으면 좋겠다.
테란으로 이길 때가 제일 기분 좋아요. 응, 그래서 막 뭐 바꾸고 싶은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거라서.
D9 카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덕구 hi.
아, 막, 그리고 ladder 돌리는데,
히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자꾸 그 점수가 너무 낮아서 그런가? 자꾸 똑같은 애만 만나.
덕구야 덕구가 꿈에서 CK 승리하고
아이디를 다 외울 것 같아요.
한타해야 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빨리 그 지옥 같은, ladder 500점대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덕구야 전자녀 음성 웃기끼 녹음하면 내일 전자녀 쏘러온다 웃기끼 웃기끼. 짝하면 시청자 한 분에 한 토막 난다.
나 어제 500점대 여자 아이를 만났거든? 남자친구가 한 달 전에 막 자기 스타 하라고 그래서 스타를 시작했대, 여자애가.
시시시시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막 나한테 말을 거는데 자기 양학런에 이 점수대 양학러가 너무 많대.
덕구야 핵도 날려보고 댓글도 뽑아보고 하자.
근데 내가 그 여자, 몰라, 여자라 그랬어. 내 카마라고? 그래서 내가, 첫 판에 내가 이겼거든? 근데 막 걔가, 막, 아, 양학런에 이러면서 막 툴대면서 나가더라고.
개소리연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덕구야 오늘도 존나 이쁘네. 근데 요즘 점점 화장이 진해지는 거 보니까 너도 나이를 숨길 수 없구나.
아, 아재라고요? 여자 없어요, 그러면?
덕구는 내년에 낭낭 28세 개꿀.
100% 남자야? 어머, 속았어. 난 진짜 여잔 줄 알았어. 그래서 걔랑 ladder 두 판인가 세 판 하고, 어?
그런 사람이 PC방에서 발가락 양말 사이 벚꽃 긁으면서 마우스로만 개많은 아재야.
아니, 근데 나는 롤 할 때 남자인 척 했어. 난 롤 할 때 남자인 척 했어. 여자인 척은 안 했어.
아니, 롤 할 때 이상하게 막 여자라고 막 겁나 뭐라 갈구더라고. 응. 여자라고 더 갈고. 근데 또 내 말투 있잖아. 이용, 내가 이응시옷 이응 이걸 응스응 이거 많이 쓰거든. 그걸로 얘 여자네 이러면서 또 갈고 가더라고. 아, 나 도배는 하지 말고 이 자식들아.
하아 너무 춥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덕구야 덕구야 골라 옆에 소스통은 뭐야?
이거? 이거 소스, 곱창 소스. 뚜껑을 왜 이렇게, 아니 어차피 다 마실 건데 뚜껑 여는 게 뭐 어때서? 어? 바보들아. 곱창 이거 2만원. 소스 뚜껑 뒤집어 주세요. 네. 응? 그냥 이대로 둘게. 그냥 봐. 난 이제 황벨이야? 내가 빌드를 깎아오지 않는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 뭐라도 마토 이기던데요? 남순 오빠는 내가 이길만 하다.
해서 요즘에 파는데 왜 네 얼굴이 들어가 있냐? 역시 스타 여왕인가?
아이고, 혜선이 유튜브 하는데 내 얼굴 있다고요?
신하인 조떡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게 뭐야?
덕구야 언젠가 철구후구 덕구 쓰리구조합 멸망전 보고 싶다.
어떻게 내 얼굴이 들어가? 오, 나도 진짜 잘하면 멸망전 나가보고 싶어. 재밌을 것 같아. 미니맵이 강덕구라고요? 아, 침팬치라고? 아, 침팬치 키우기? 죽을래?
밥톨 임대영님 별풍선.
진짜 나라고? 어? 진짜 침팬치면 니네 진짜 혼난다. 앱을 제작, 아, 진짜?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오! 오, 팬이 만들어주셨다고? 오, 쩐다. 오. 근데 유즈맵은 월클만 만들어. 제가 월클이에요? 오. 그러면 저를 키우는 거예요?
메가덕구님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네. 게임에 내 얼굴이 들어가다니. 아, 캡처 좀, 캡처 좀. 월드 학고? 월꼬? 월꼬, 월꼬. 그러면 BJ들 다 그런 거 다 있어? 요즘에? 다른 공주 친구들도 있겠네. 어, 뭐야? 진짜네? 이게 뭐야? 이거 나잖아.
이거 나잖아. 그게 뭐람? 아니, 그게 내가 뭔가 진짜, 스타 게임 안에서 유명인이 된 느낌이구만. 어? 그냥 저게 그 밀리랑 똑같은 건가? 맵만 얼굴 사진이 있는 건가? 트위치에서도 나 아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
히로님 별풍선 5.
게임 못하면 뭐 덕구했다 그런 걸로 언급하는 건가요? 말이 돼요? 아, 저번에 뒷스타 해가지고 스트리머분 만나서 그런가 보다.
아르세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배불러. 아니, 이거 2인분이야, 2인분. 너무 많아요. 줄었는데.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진짜. 오늘은 이게 마지막 한 끼다. 다이어트 할 거야, 다이어트. 진짜 한 5kg만 딱 빼는 게 올해 소원.
지금은 훈훈해도 또개마면 쳐맞을 건데 밥심으로 버텨야지. 든든히 먹어.
응?
쪼악쪼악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덕구야 유튜브 보니까 5개월 전부터 다이어트 소리 하더라.
풀을 많이 먹어야지.
한 모금 싹 하고 물이라 그러면 됨.
호.
내돈내돈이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다이어트는 풀떼기를 많이 먹어야 돼.
혹시 오늘 서커스 공연 언제부터 시작인가요?
코끼리는 뼈가 튼튼한 거지, 살이 많은 건 아니잖아. 애가 통뼈라서 덩치가 큰 거지.
삐약이삐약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밥 먹을 때는 덕구 건들지 말자.
으, 트름나. 뭐야, 옷이 왜 이래?
김진.